안녕 장난감황제야. 오랜만에 보물은 바로 빠샤메카드S 신제품 메가 베두사 최초 파는 곳이야. 우와, 아니 저번에 나왔었던 신제품 메가 킬론도 있네. 신제품 메가 스타터, 스타북이, 스타곤도 있고 여기 많이 있네. 어, 또 뭐가 있나 볼까? 아니 빠샤메카드 S는 이렇게 신제품이 자주 나오는 거지? 빠샤메카드 S라고 이쪽에 있나? 어, 있다. 카톤. 어, 신제품들 많이 있네. 그리고 빠샤메카드 스타터도 있고, 어, 스타워리어도 있잖아. 근데 신제품은 어딨지? 빠샤메카드, 빠샤메카드. 어? 어딨지? 어? 메가 바이키로스다. 그리고 아니 이것은 신제품이야. 바로 메가 베두사. 우와, 이거구나. 자, 메가 베두사. 메가 베두사는 오, 이거 봐봐. 메가 베두사 할 때 사회. 자, 뱀의 머리를 한, 그러니까 뱀으로 된 머리카락을 가진 메가 베두사. 쳐다본 자는 누구든지 돌이 된다. 터닝카 슬로프를 통과하는 순간 메가 베두사가 악마 형제로 불린대. 우와, 메가 시즈도 나왔어. 이렇게 두 명이, 나찬과 케인인가? 두 명이 같이 조정하는 건가 봐. 자, 여기 있는 메가 베두사 자동차 모드에서 어, 이 메가 베두사는 서클 베두사래. 서클 베두사는 메가 베두사만의 고유 서클이래. 터닝카가 슬로프를 통과하면 두 대의 커트 메카니멀로 변신한대. 오! 여기서 터닝카가 슬로프를 통과하면은 두둔, 이렇게 악마 형제 뱀 악마 바이퍼와 악마 형제 드래곤 악마 디아블로 이 두 개로 분리된대. 오, 이럴 수가. 너무 신기하다. 메가 베두사 메카니멀 모드 이렇게 변신하는데, 오, 꽤 멋있는데. 자, 그리고 터닝카는 타나토스인데 이건 이제 따로 사야 되는 거야. 어, 그렇구나. 자, 메가베두사 힘 카드 최고 점수 구십 점. 메가 메카드를 찾아라.
어, 제품에 포함되어 있는 메카드는 전부 랜덤이래. 이게 바로 메가 베두사. 오, 메가 베두사의 파워. 우와, 진짜 구십 점이네. 자, 이거 보니까 플라스틱 홀로그램 메카드가 들어있대. 세 장 들어있는데, 어, 이 중에 어떤 걸까? 그리고, 아, 이게 플라스틱이구나. 안쪽엔 또, 어, 그냥 메카드 다섯 장 들어있대. 그래서 총 여덟 장의 메카드가 들어있다는 거야. 우와, 신기하다. 메가 베두사. 자, 그리고 메가 베두사. 터닝카 슬로프를 통과하는 순간 메가 베두사가 악마 형제를 분리된다. 어, 메가 베두사 자동차 모드 이때는 터닝카 타나토스가 이렇게 가면은 아무거나 가도 돼. 아무거나 터닝카가 가면은 여기 통과하면은 바로 이렇게 분리돼서 변신한다. 오, 합체가 아니라 변신을, 분리 변신을 하네. 어, 신기하다. 자, 메가 베두사. 악마 형제, 드래곤 악마, 디아블로. 아니, 얘가 일러스트 이런데 얘가 이렇게 변, 이렇게 바뀐다고? 야, 너무 너무 <laughs> 대충 만들어졌다. 뭐야 이거. 악마 이제 뱀 바이퍼, 뱀 바이퍼도 이렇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생겼어? 이 납작한 이거 뭐야 이거? 검정색 두꺼비 같아. 어, 뭐지? 자, 메가베두사는 충성심 강하고 호전적인 성격을 지닌 악마 형제래. 어둠의 힘에 의해서 메카드, 메카드 스타터인 스타곤에서 진화했으며, 오, 진짜? 메카니멀을 슈팅한 후 드래곤 형태 디아블로와 뱀 형태 바이퍼를 분리된대. 어, 그렇구나. 특히나 여기 메가베두사 자동차 모드는 그래도 비슷해. 어, 그래, 좋았어. 자, 그리고 아, 역시 반대쪽도 똑같고. 자, 밑에를 보니까 어, 자세한 내용이 나와있네. 여기 보니까 주의하라고 돼 있어. 여기 슬로프에다가 손가락을 잘못 넣으면은 손가락 다칠 수 있으니까 슬로프에 손가락 넣지 말라고 돼 있고. 자, 메가베두사의 메카니멀에서 자동차로 바꾸는 변신 방법이야. 자, 메카니멀 모드 때 디아블로 그리고 바이퍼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여기서 보면 디아블로를 변신시킬게 먼저 상체를 내리고 뿔을 접어. 그 다음에 양팔과 양다리를 접고서, 세 번째로는 양날개의 화살표를 방향 내려, 방향으로 내려 아래로 내리라는 얘기지. 자, 네 번째는 양날개를 접고, 다섯 번째는 디아블로 바이퍼를 결합해. 그 다음에 슬로프 존에 슬로프를 닫고 스타트 존에 슬로프를 접는다. 그 다음에 슬로프 커버를 닫으면은 메가베두사 자동차 모드로 완성. 오, 좋았어. 이번에는 메가베두사의 놀이 방법 알려줄게.
자, 메가베두사는 자동차 모드의 메가베두사와 터닝카 메카드를 준비한다. 슬로프 커버와 스타트 존 슬로프를 연다. 열고 열어서 터닝카 메카드를, 자, 메카드를 어, 메가베두사 어, 자동차 모드 앞에다 놔두고 터닝카는 슬로프 위에다가 올려놓는 거야. 그 상태에서 자, 터닝카를 밀면은 터닝카 슬로프를 통과하면서 메가베두사가 메카니멀로 변신하는 거야. 분리해서 변신하는 거지, 이렇게. 그리고 메카니멀은 메카드에 결합돼서 어, 터닝카가 메카드에 결합돼서 메카니멀 변신한대. 어, 진짜 헷갈린다. 파버 변신 이렇게 된대. 자, 메가베두사는 로봇은 제타 인더스트리 중국에서 만들었고, 자, 카드는 대한민국의 초이라 컨텐츠 팩토리에서 만들었고, 플라스틱 카드도 대한민국의 초이라 컨텐츠 팩토리에서 만들었대. 이천십구 년도 시월에 나온 완전 신제품이고, 어, 초이라 컨텐츠 팩토리 수입해서 판매하고 있어. 어, 그랬구나. 이야, 대단하다. 자, 뒤에 보니까 메가베두사의 또 다른 모습이 나와있어. 자, 이렇게 분리할 수 있고 자동차 모드를 변신할 수 있다. 이런 얘기 나와있어. 아, 좋아. 여기에 두 개나 있다고. 오, 창고엔 더 있겠지. 자, 이렇게 만나봤어. 오, 게다가 같은 메가 시리즈인데 메가 발키리오스도 더 싸네. 어, 이건 되게 좋은데. 자, 여긴 도대체 어딜까? 바로바로 홈플러스 오리점이야. 필요한 사람 이거 써서 구경한 쪽 같아. 여러분 봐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